그 다음에 좋은 부분이 이렇게 모여있는 경우가 있어요. 모여있을 때. 저는 두 가지로 하는데 이렇게 네모 박스를 치기도 하고요. 이렇게 좋은 부분이 모여져 있으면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버려요. 아예. 좋은 부분이 모아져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중요한 문단은 네모 박스로 묶거나 아예 동그라미 치세요. 그 다음에 이게 여백의 공간들 있죠. 여백의 공간들에다가 좋은 글, 아이디어를 계속 써보시라는 거예요. 책은 메모장이다. 책은 메모장이다. 자, 여기 아까 요 내용이, 이 내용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 가져왔어요. 여기서 어떤 부분이 좋았냐면요. 저는 요거예요. 삼 번. 저자의 가치관과 나의 가치관은 어떻게 다른가. 저는 사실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책을 읽다 보니까 성공하는 사람들의 마인드 보니까 위기 속에서 나폴레온 힐의 책에 보니까요. 성공한 사람들은 위기 속에서 기회의 씨앗을 발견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정주영 회장님은 해보기나 했어 그러잖아요. 모두가 안 된다는데 해보기나 했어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은 다 안 된다는데 해보기나 했어? 도전정신. 이 책에 실린 성공 사례의 원인은 무엇인가? 왜 이 사람은 성공할 수밖에 없었는가? 성공한 사람들은요, 끈기가 있더라고요. 도전정신이 있더라고요. 될 때까지 하더라고요. 다 안 된다고 하는데 될 때까지 계속 시도해가지고 결국에는 해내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더라고요. 그런 마인드를 어디서 배우는 거예요? 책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저자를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하고 있는 위에서 개선이 필요한 부분들. 저도 어떻게 내가 하고 있는 부분을 더 개선시킬 수 있을까? 처음에 오프라인에서만 강의를 했었어요. 근데 거창고등학교 십 계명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책에 잘 나오거든요. 거창고등학교 십 계명. 근데 이 책에서 아무도 가지 않는 곳으로 가래요. 서울에는 이런 강의가 많이 있으니까 아, 안 되겠다. 지방으로 가야겠다. 그래서 지방에 가서 강의를 했어요. 대구, 울산, 부산, 창원, 제주도. 지방마다 가서 강의를 했어요. 지금 어디 계신가요? 지역이 어디에 계세요, 여러분들? 계신 지역도 한번 남겨주세요. 가서 대구, 처음 제가 강의했던 데가 대구예요. 홍성, 경기도, 동탄, 미국에도 계세요. 와, hello, how are you? <laughs> 네, 광주랑께요. 네, 반갑습니다. 보세요. Thank you 코로나예요. 예전에는 제가 캐리어를 두 개씩 끌고 다녔어요. 내가 알고 있는 걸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사람이 한 명 있던 두 명 있던 지방에 가가지고 강의를 했어요. 왜? 저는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서 너무 미치겠어요. 내가 알고 있는 걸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근데 지금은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전 세계로 송출할 수가 있는 거예요. Thank you 코로나. 강의를 하면요, 열 명, 많이 와야 스무 명이었어요. 근데 온라인으로 하니까 지금은 공지 한, 하루 했나요? 이틀 했나요? 강사님? 공지 올리자마자 지금 백육십오 명 참석하고 계시죠?
밤 아홉 시에 강의하는데, 예, 위기 속에 기회의 씨앗이 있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가 아니라 코로나 덕분에 말을 바꾸는 거예요. 지금 공부하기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강사님이라 그래요. 강사님이라 그래요. 예, 그랬을 수도 있죠. 근데 저는 그랬어요. 제 삶을 다르게 변화시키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미친 듯이 계속 공부한 거예요. 배움에 투자를 한 거예요. 솔직히 강사라서 그럴 수도 있죠. 지금 문 닫는 학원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딱 나눠지는 거예요. 학원을 하시는 분들도 온라인만, 아, 오프라인만 하셨던 분들은 다 지금 수업이 지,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온라인 하시는 분들은 다섯 배, 열 배씩 커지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부분에서 개선시킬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일까? 그래서 저는 온라인 마케팅을 공부를 한 거예요. 나를 알리기 위해서. 생애 분기점. 성공한 사람들은요, 다 더블유 곡선을 그렸더라고요. 실패했어요. 힘들어요. 근데 거기서 다시 도약하는 그 터닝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생애 분기점. 다 한 번씩 죽을 뻔 하다니까요. 생애 분기점. 책에 나타난 사람들의 생활 태도와 사고 방식. 안 되는 사람들은요, 맨 안 되는 얘기만 하는 거예요. 맨 죽겠대. 맨 안 되는 얘기만 한다니까요. 주위에 보세요. 맨 돈 없대. 맨 아프대. 맨 시간 없대요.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자식 때문에. 내가 안 바뀌니까 주변이 안 바뀌는 거예요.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게 누굴까요? 저도 사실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 사람이거든요. 나를 제일 힘들게 하는 사람, 나를 제일 스트레스 받게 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코로나가 나를 제일 힘들게 할까요, 사실? 내 생각이 나를 죽이고 있다니까요. 내 생각이. 그러니까 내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내 생각이 안, 안 깨지는 거야, 이게. 내 생각이. 내 생각을 바꾸고 싶은 마음도 없고 돈은 더 많, 벌고 싶고 다른 삶을 살고 싶으면서 행동이 안 바뀌는 거예요. 어제랑 똑같이 살아가면서 더 다른 결과를 내려고 한다니까요. 다른 결과를 내고 싶고 다른 삶을 살고 싶다면요, 다른 걸 해야 되는 거예요. 기존에 안 하던 걸 해야 되는 거예요. 어제와 다른 걸 해야지 다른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전 평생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딱 결단한 거예요. 책 읽다가 죽자. 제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몰랐어요. 제 자신을 몰랐죠. 근데 계속 책을 읽은 거예요. 그리고 내가 실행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인가? 하나씩 하나씩 아주 작은 것부터 실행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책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독서 천재가 된 홍대리, 어, 홍 팀장. 홍대리가 이제 진급을 했습니다. 홍대리라는 책은 이성 저자가 쓴 책이고요. 홍 팀장이라는 책은 이 책을 쓰신 강경 대표님이 쓰신 책이에요. 독서 천재가 된 홍 팀장. 본 거, 깨달은 거, 적용할 거. 채팅방 한 번 남겨주세요. 본깨적, 본깨적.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강의를 듣거나 책을 읽거나 사람을 만나거나 어떤 일을 할 때 항상 본깨적을 생각하세요. 내가 본 거, 배운 거예요. 배운 거, 본 거, 그 다음에 깨달은 거. 이걸 통해서 내가 깨달아진 부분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적용할 것은 무엇인가? 저는 항상 이걸 찾아요. 어떤 책을 읽거나 어떤 강의를 듣거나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첫 번째 책을 통해서 배웁니다. 두 번째 강의를 통해서 배워요. 세 번째 사람을 통해서 배웁니다. 책 본깨적, 강의 본깨적, 사람 본깨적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통해서 나랑 다른 부분은 무엇인가? 내가 개선시킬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인가? 내가 적용할 부분은 무엇인가? 그 강의를 통해서 내가 온라인 강의 지금 너무 많아졌죠? 진계준 강사님 방에서 많이 들으세요. 많이 배우세요. 그리고 따라하세요. 따라하세요. 성공한 사람, 먼저 그 길을 간 사람은, 먼저 그 길을 간 사람은 발자취를 남긴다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들은 발자취를 남긴대요. 앞에 가는 사람의 길이 그 자, 발자취를 잘 보면서 따라하면서 오픈 채팅방 어떻게 운영하는지, 어떤 강사님 어떻게 섭외하는지 계속 보세요. 어떻게 운영하시는지. 항상 주려고 하지 않으세요? 따라하세요. 적용할 부분을 찾으세요. 계신 방에서 공부하면서 비용이 없으면요, 무료 강의부터 들으세요. 무료 강의부터. 무료 강의도 좋은 게 너무 많아요. 저는 유튜브에서 다 배웠어요. 유튜브. 유튜브 대학, 유튜브 대학. 사람들 어디 대학 나왔냐 물어보거든요. 유튜브 대학 나왔다 얘기해요. 유튜브 대학. 강의 들으면서 내가 적용할 부분은 무엇이지? 실행할 부분은 무엇이지? 두 가지 적용점을 찾으세요. 개인적인 적용점. 개인적으로 내가 내 삶 가운데 적용할 부분이 무엇이지? 예를 들면 청소력이라는 책이 있어요. 너무 좋은 책입니다. 청소력. 청소력이라는 책에 보니까 당신이 살고 있는 방이 당신 자신입니다. 당신이 살고 있는 방이 당신 자신입니다. 이렇게 책에 나왔더라고요. 쇼킹했어요. <laughs> 대박. 내가 살고 있는 방이 나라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적용할 점을 찾은 거예요. 청소하기. 하루 십오 분 청소하기. 그 다음에 개인적인 적용점, 업무적인 적용점. 바탕화면 정리하기, 폴더 정리하기. 한 권의 책을 읽고 내가 적용할 부분들을 계속 찾아보는 거예요. 내가 실행할 수 있는 것부터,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외부 환경은 절대 안 바뀐다니까요. 다른 사람들은 절대 안 바뀌어요. 다른 사람한테, 자녀들한테 책 읽어라, 남편한테 책 읽어라, 아내한테 책 읽어라 절대 하지 마세요. 여기 들어오신 분들 다 바깥에 어, 그 부부분들은 아내가 책을 읽으면 남편은 절대 책을 안 읽습니다. 원래 반대분들이 만나는 거예요. 반대분들이.
다른 사람한테 책 읽으라 얘기하지 마시고요. 내가 먼저 책을 읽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자녀들한테도 공부하라 얘기하지 마세요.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라는 거예요. 자녀들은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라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기한을 설정하세요. 데드라인을 설정하는 거예요. 언제부터 시작할 것인지 시작 데드라인을 설정, 설정하시고요. 마감 데드라인을 설정하세요.